보고픈 얼굴들 그런 이름들 나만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우리 함께 걷는 이 길에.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허언하지도 또 실수하지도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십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매번 강조하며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확신하는 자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야곱의 유언은 다름 아닌 자신이 죽으면 약속의 땅 그리고 그 조상의 묘에 자신을 묻어달라는 것입니다. 조상의 묘는 베들레헴에 있는 막벨라 굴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야곱의 유언을 통해서 야곱의 신앙을 엿볼 수 있습니다. 먼저 야곱은 비록 애굽 땅에 살고 있으나 그는 나그네라는 사실을 확신하였습니다. 고센 땅이 아무리 좋고 또 그곳은 자신에게 안전을 보장한다 할지라도 그곳은 다만 우거하는 곳, 잠시 여관에 묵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궁극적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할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소망이 산 소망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산 소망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부활은 곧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야곱은 비록 자신은 그 본향을 밟지 못하나 그러나 그의 후손들은 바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즉 야곱은 단순히 자신의 장래에 대한 유언을 남기는 것이 아닙니다. 야곱은 그의 자녀와 그리고 그의 후손들에게 그들에게 편안함을 주는 애굽에 안주하지 말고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로 그 가나안 땅에 소망을 두라고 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의 아버지 야곱처럼 그 장자권을 달라고 떼를 쓰거나 또는 속임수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자연스럽게 요셉에게 장자의 축복이 주어지고 어느 누구도 그것을 거부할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내가 하려고 하면 생채기가 날 수밖에 없어요. 야곱이 요셉을 챙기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니 요셉이 야곱을 책임집니다. 요셉이 야곱을 넘어 그의 후손까지도 요셉이 책임져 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맡기셔요. 여러분의 자녀들 맡기셔요. 여러분의 생업의 현장도 그 하나님께 맡기셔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성취해 가십니다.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되던 것이, 내가 하려고 하면 나에게도 상처가 되고 내 주변에도 상처가 되던 것이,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면 그 모든 것을 완벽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또 영원히 책임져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 그 하나님께 맡기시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